11월 23일 담대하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나는 모든 어려움과 시험을 이겼노라. 나의 이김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내 자녀 곧 너를 위한 것이었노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는데 네가 왜 환난을 당해야 하는지 의아할 것이라. 사탄은 나를 무너뜨릴 방도를 강구하려고 애썼으나 실패하고 말았느니라. 그러나 사탄이 처참하게 무너졌다는 것을 아는 이는 오직 나의 담대한 영을 아시는 내 아버지와 나뿐이었느니라. 세상은 비록 나를 따르는 자들일지라도 실패의 흔적을 보았으며 조롱과 침뱉음과 채찍에 맞은 나를 정복한 자가 아닌 정복당한 자로 여겼느니라. 내 영이 자유로우며 온전하며 해를 당하지 않았다는 것을 세상이 어찌 알 수 있었겠느냐. 내가 인간들에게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해 땅에 왔을 때 사탄과 그 능력에 정복당하지 않고 해를 입지도 않고 건드릴 수도 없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였느니라. 그러나 인간들은 내 영이 건드림을 당하지 않고 세상의 증오와 분노 위로 올라 아버지의 은밀한 곳에 들어갔다는 것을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지만 부활한 내 육신을 보고서야 사탄의 마지막 시도조차 나를 상하게 하지 못했다는 것을 깨달았느니라. 용기를 내라. 너는 나의 환난에 동참해야 하노라. 만약 사탄이 너에게 결투를 신청하지 않고 그냥 둔다면 너는 필경 사탄에게 속한 자니라. 그러나 사탄이 결투를 신청해 가혹한 시련으로 욱신욱신 쑤시게 한다면 네가 내 편이기 때문이며 사탄을 미워하는 것을 드러냈기 때문이라. 그러나 담대하라. 내가 함께 걷고 있지 않느냐? 나는 사탄을 온전히 정복하였느니라. 내가 지금 아무 해도 당하지 않고 나의 이기는 능력 안에서 걷고 있음을 기억하라.